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땅이 나오죠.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빛을 창조합니다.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에서 큰 광명을 만듭니다. 이게 땅입니다. 근데 이 지구는 지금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을 말합니다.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땅은 바로 이 지구를 의미합니다. 땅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? 무기물 사십오 퍼센트, 유기물이 오 퍼센트, 수분이 이십오 퍼센트예요. 공기 이십오 퍼센트예요. 무기물의 구성 요소를 한번 볼 수 있어요. 석영, 장석, 운모. 그러면 이 무기물의 전체 구성 비율을 보면 규소가 이십팔 퍼센트, 산소가 사십육 퍼센트, 알루미늄 팔 퍼센트, 철 오 퍼센트. 이게 땅을 이루고 있는 성분입니다. 그러면 요 성분이 어떻게 만들어지냐? 핵융합에 의해서 별에서 만들어지죠. 여기서 광질을 만들었다고 하지만 사실 땅이 있다는 것 말 자체는 그 이전에 이미 별에서 핵융합이 있었고 빛이 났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그 핵융합의 결과로 만들어진 원소가 땅이 됐다는 겁니다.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은 물질 창조의 기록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는데 이게 아니라는 거죠. 뭐냐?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한 창조 계획인 거예요. 그 계획을 창조를 느끼게 하는 단어로 선포한 겁니다.